엄마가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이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인지 혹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.
점점 자신이 없어지는데요.
<laughs> 자, 어머니도 정답판 돌려주세요.
눈물이 그렁그렁 맺는데 어떡해.
별아 태어났을 때. 아, 자, 이거는 정답입니다. 박수 주세요. 엄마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이쁜 별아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가장 행복했었대. 별아도 그 생각으로 또 어떻게 했어? 내가 태어났을 때라고?
아마도 그 하나뿐인 딸이니까.
하나뿐인 딸이니까라는 그 말이 되게 좀 감동적이네. 엄마 많이 사랑하지?
네.
별아하고 사이가 너무 돈독해 보여서 너무 보기 좋네요.
나 진짜 눈물 그렁그렁 맺는데 어떡해.
괜찮아. 저 휴지 좀 주세요. 네. 별아가 또 눈물 흘리면 또 저도 또 눈물이 글썽거리고.
미치겠다.
제가 진짜 갱년인가요, 이게? 자꾸. 좀 솔루션 가겠습니다.
아, 진짜 눈물이 그렁그렁 맺는데.
기다리세요.